안녕하세요. 법무법인 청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올해 1월 1일부터 검경수사권이 조정되면서 경찰과 검찰의 수사 절차가 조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요. 사건을 담당하시는 경찰분들도 규정을 찾아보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는 고소인이거나 피의자거나 피의자 즉 피고소인이거나 모두 사건의 처분 결과를 문자로 받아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처분 결과로 보완수사 요구라는 문자를 받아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고소인의 입장에 있어서는 아니 지금 내가 고소한 사건이 뭔가 부족한 것이 아니냐, 왜 지금 이런 것이 날라왔지 하는 거에 의문을 표시하게 되고, 피고소인 즉 피의자 입장에 있어서는 나에 대해서 뭘 더 이렇게 찾아내려고 하는 것이냐, 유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무리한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냐, 보완수사 요구라는 문자만 보내고 왜 보완수사 요구를 하는지, 보완수사 요구 내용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설명이 없기 때문에 고소인이나 피고소인이나 모두 저마다 헷갈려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2021년 1월 1일 검경수사권 조정 이후부터는 경찰에서 조사를 하고 혐의가 없다고 결론을 내리는 경우 경찰이 자체적으로 수사를 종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이 가장 크게 달라진 것인데요. 경찰이 수사 결과 혐의가 없다고 결론 내리는 경우 검경수사권 조정 이전과 동일하게 검찰 사건을 넘기게 됩니다. 즉 이것을 송치한다고 하는데요. 법원에 기소를 할 수 있는 기소권이 여전히 검찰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바로 보완수사 처분이 등장하게 됩니다. 만약 검사가 보기에 공소 제기는 할 건데 지금까지 자료만으로 기소하기에, 즉 재판에 넘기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추가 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된다면 이때 보완수사 요구 처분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찰은 검찰이 요구한 부분에 대해 다시 보완수사 결과 통보서를 작성하여 검찰에 결과를 통보합니다. 검사가 직접 보완수사를 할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보완수사 처분하여 경찰로 수사 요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혐의가 인정되지 않는다고 결론을 내리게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검경수사권 조정으로 이제는 경찰이 경찰 단계에서 수사를 종결할 수 있게 되었으므로 경찰은 불송치 결정이라는 것을 하여 수사를 종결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만 이때에도 경찰은 검사가 사건을 볼 수 있도록 관계 서류를 검사에게 보내야 합니다. 이때 송치가 아니라 송부한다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검사는 90일간 검토를 할 수 있고, 만약 검사가 불송치 결정이 부당하다, 이것은 잘못했다 판단한다는 경우에 있어서는 1회에 한하여 경찰에 재수사 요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소인 입장에서는 불송치 결정이 부당하다고 생각된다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는 경찰이 아니라 검사가 사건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바뀐 절차에 비추어 보면 본인이 피의자로 조사를 받고 있는 사건에서 보완수사 처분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 해서 혐의가 없다고 보는 것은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혐의는 당연히 인정이 되는데 다만 재판에서 필요한 일부 자료가 빠져있는 경우에 단순한 자료 보완을 위해서 보완수사 요구 처분을 결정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탄탄하게 기소를 하고 처벌을 하기 위해서 보완수사 요구 처분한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할 것입니다. 어떠한 점이 문제가 되고 어떠한 점이 보완수사가 요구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수사관과 협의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본인이 어떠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에 대해서는 형사 절차에 대해서 전문적인 경험을 가진 변호사 상담을 하여 꼼꼼하게 검토 뒤에 진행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입니다. 혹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